제이엠님 영상을 보게 됐어요. 거기에 이제 신동 선배님이 나와서 함께 소통을 하는 영상을 봤었는데, 거기에서 우리 신동 선배님께서 신동 선배님 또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들어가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춤을 추고 크루를 만들어서 도대회, 시대회 이렇게 나가면서 인지도를 쌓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오디션도 보고 또 보고 그렇게 하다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게 되고 연습생도 하고 슈퍼주니어까지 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거기 안에서 신동 선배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춤이 정말 재능의 영역이냐 라고 했을 때 신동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예를 들면서 얼마나 내가 시간을 투자하느냐, 열심히 하느냐에 조금 더 발전 가능성을 줄 수가 있는 것 같고, 재능의 영역은 사실 보컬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만큼 실제로 활동했던 분들 또한 실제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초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춤은요, 하면 할수록 느는 게 눈에 보이고 즐겁습니다. 오히려 보컬이 정말 재능의 영역인데, 그렇다고 해서 보컬을 그러면 내가 정말 기가 막히게 우리가 알고 있는 김나박이 그런 가수분들처럼 재능으로만 잘 되는 분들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 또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단지 춤과 노래를 두고 봤을 때 춤은 노력으로 해서 커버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저 또한 그렇게 말씀드렸고, 이번 신동 선배님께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제가 느끼고 있는 게, 제가 활동을 하면서 생각했던 게 틀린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